안녕하세요. 아이미싱유입니다. 오늘은 어깨 처짐티 패턴을 응용해가지고 소매가 풍성한 벌룬 원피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 패턴은 앞, 앞이 조금 짧은 앞판, 그리고 뒷판, 그리고 소매, 소매가 이렇게 갖다 붙는 음, 어깨 처짐 티셔츠 패턴이고, 시보리는 각각 목 시보리가 완성 사이즈 이 센티미터, 그리고 소매, 사, 소매 시보리가 완성 사이즈 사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어깨 처짐 티셔츠는 목 쪽만 요렇게 조금 패턴이 차이가 있고 다른 몸판은 다 똑같아요. 그래서 저는 한 판만 가지고 쓸 거거든요. 일단 뒷판만 쓸게요. 뒷판이 조금 더 많이 나와 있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뒷판에다가 앞목판 표시를 좀 하고요. 이렇게 점점점으로 표시를 하고 여기 중심점에 갖다 대고요. 음, 시보리가 완성 사이즈가 이 센티미터 정도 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이 센티미터가 빠진 거예요. 어깨선 같은 것들은 연장을 해놓고 여기에다가 이 센티미터를 좀 채워야 돼요. 이 센티미터 이런 식으로 그대로 채우시고 이 점은 그대로 갑니다. 몸판 길이는 뭐 더 길게 하셔도 되는데 저는 여기 소매 끝점에서 자를 거거든요. 앞목은 여기서부터 지금 이 정도로 표시되잖아요. 여기에서도 얘는 이 센티미터 늘려야 되잖아요. 앞목은 이게 완성입니다. 이게 완성, 뒷목은 이게 완성이겠죠. 여러분은 약간 좀 정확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는 직각이 유지되어야 됩니다. 여기를 소매 끝점 기준으로 해서 이 몸판 중심점, 중심선을 직선을 그대로 놔두고 직각을 그어요. 여기가 직각이어야 돼요. 그리고 여기, 여기가 우리는 이제 목점, 목선 완성선이잖아요. 여기에서 오 센티미터를 나갑니다. 오 센티미터. 그리고 여기 몸 중심 쪽 여기를 이분의 일 한 점을, 점과 얘를 나눠요. 그리고 이제 나중에는 요렇게는 뒷몸판으로 쓰일 거고요. 여기는 골선이어야 되겠죠. 그리고 여기 이렇게는 앞몸판으로 쓰일 겁니다. 소매도 아까 시보리가 완성 사이즈 사 센티미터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쭉 이 선을 그대로 연장, 이 선도 이 선 가던 대로 그대로 연장해가지고 사 센티미터를 연장했다 했어요. 여기에서부터.
여기가 아까 완성선이었거든요. 하고 어깨선을 그대로 연장해 봅니다. 어깨선을 그대로 연장하고 여기에 골선이 데, 표시되어 있는 곳 있죠. 이것을 여기에다 딱 갖다 붙여요. 그리고 어깨 점끼리 딱 맞, 맞대요. 소매는 여기가 약간 둥글거든요. 여기가 여기보다 여기가 더 높아요. 그래서 이렇게 되고 그냥 이렇게 갖다 대세요. 그러면 여기가 완전히 일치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갖다 놓고 연결시켜 줍니다. 몸판은 이대로 쓸 거고요. 이렇게 쓸 겁니다. 소매는 약간 이러면 이런 식으로 얘, 이 부분은 약간 각이 지는데 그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일자로 쭉 그으셔도 되고 아니면 곡, 곡자로 이렇게 스무스하게 그리셔도 됩니다. 이렇게 딱 하시고 그 대신 우리는 여기가 소매 끝점이잖아요. 근데 얘는 지금 그때 어깨 처짐티를 하면서 조금 가슴파, 가슴 둘레가 많이 책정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한 이 센티미터 들어간 것을 여기를 소매 끝 맞춤점으로 할게요. 목선은 얘를 이 선대로 지금 이거는 작아서 잘 안 보이, 잘, 잘 안 되지만 요렇게 긴, 요렇게 긴 마름모를 표시를 촘촘하게 해서 이 선을 따서 나중에 그리실 때 패턴에 놓고 그리실 때 요 선 그리고 여기는 점점점 해놓고 그리시면 되겠죠. 소매는, 음, 이 앞쪽도 네 등분으로 나누고요. 이 이 센티미터는 표시해 두세요. 그리고 여기 사 등분으로 나누고 최대한 조금 센티미터가 정확하면 좋겠어요. 여기도 사 등분으로 나누세요. 그래가지고 선을 그으세요. 그래서 헷갈리니까 저는 여기 소매의 약자인 슬리브 원, 슬리브 투, 슬리브 쓰리, 슬리브 포 이렇게 표시를 할게요. 하고 이것들도 잘라요. 뭐 또 다른 패턴지에 이렇게 선을 하나 그어 놓습니다. 여기 골선 표시하고요. 이 폭이 제가 사 센티미터 정도라고 했잖아요. 사 센티미터 정도가 아마 나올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 폭의 절반을 좀 줄게요. 저는 이 센티미터를 기준해서 배로 배가 되는 센티미터만큼 점점 점점 늘릴 거거든요. 소매 끝선, 손목 끝선 표시하고, 그래서 제가 늘릴 양의 이분의 일을 꺼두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갖다 붙였습니다. 가지고 요 밑에 풀을 붙여 두시거나 테이프로 연결하시거나 이렇게 하고, 제가 조금 약간 크기가 작다 보니까 삐뚤어졌는데 이렇게 하고, 이제 내가 할 만큼 늘릴 만큼 선을 껐습니다. 그리고 슬리브 투를 여기다가 갖다 올려줍니다. 이렇게 올리고 또 할 만큼 선을 긋고 슬리브 쓰리 갖다 얹습니다. 얹고 또 내가 하고 싶은 양 얹고 슬리브 포 갖다 얹고, 이 선은, 이 선은 그대로 연장, 이 점이랑 이 점이랑 연장. 이 선도 제가 아까 곡자를 사용하거나 얘는 되게 그 주름분이 많기 때문에 그냥 꺼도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하고 그러면 이 소매는 이렇게 잘라줍니다. 만약에 본인이, 어, 소매 여기 손목 부위는 늘리고 싶지 않다 이러면 여기는 촘촘하게 붙이고 여기만 벌려도 돼요. 만약에 나는 손목은, 손목 밑에는 주름을 많이 주고 어깨는 그냥 갖다 붙일래, 뭐 좀 작게 붙일래 이러면 여기는 절반만 주고 여기는 또 많이 주고 이런 식으로 자기가 늘리면 돼요. 이렇게 해서 패턴을 정리를 합니다.